안녕하십니까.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김혜정입니다. 십일월 십일 수요일에 인사드립니다. 아침 출근길 눈 보셨습니까? 하얀 눈발이 흩날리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강원 영서 남부 지역에서도 첫눈이 관측이 됐고요. 첫눈은 예년보다도 열흘 정도 빠른 기록입니다. 내일까지 전국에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고요. 최저 기온은 영하 이 도, 그리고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십이 도로 예상됩니다. 원주지방 현재 기온 이 도로 기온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입니다. 수년째 기업도시 주민들의 숙원이었던 일일구 안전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원주소방서는 지난 이십팔 일부터 지정면 가곡리에 신축된 기업도시 일일구 안전센터를 가동했는데요. 기업도시 일일구 안전센터 건립 소식 먼저 전해보고요. 또 십일 일 농업인의 날을 맞아 원주시가 농업인의 날 기념행사를 진행합니다. 우수 농업인을 뽑아 수상도 진행할 예정인데요. 예년보다 축소된 원주시 농업인의 날 기념 소식 리포터 현장에서 알아봅니다. 또 횡성군 도시재생지원센터에서 진행되는 구리고개 도시재생 예비사업이 이천이십일 대한민국 도시재생 산업박람회에서 비즈니스 분야 우수상을 수상했다고 하는데요. 횡성군 구리고개 도시재생 프로젝트 수상 소식도 들어보겠습니다. 십일월 십일 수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원주시가 내년 삼월 십오일까지 겨울철 한파 대비 상수도 종합대책을 추진합니다. 원주시는 계량기 동파와 누수사고 등의 민원에 신속 대처할 긴급 대응 체계를 구축하고 정수장, 배수지, 가압시설 등 주요 상수도 시설물을 일제 점검할 예정입니다. 여기에 수도 계량기 동파 방지 보온팩과 보온 비닐을 무상 보급하고 안내 현수막을 통한 상수도 동파 방지 홍보에 나설 방침입니다. 횡성지역 더덕 농가에 무상 공급되는 특허 미생물 고추균이 더덕 품질 향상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횡성군 농업기술센터는 지난해 농촌진흥청에서 개발한 특허 미생물 바실러스 벨레젠시스를 더덕 재배 농가에 시범 공급해왔고 그 결과 고품질 더덕 생산에 큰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영월 지역 콩 재배 농가들이 최근 강릉 초당두부와 업무 협약을 통해 백사십 톤 콩 납품 계약에 이어 추가로 백 톤을 주문받는 등 안정적인 판로를 개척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연간 오백여 톤의 국산 콩을 활용하는 초당두부 측은 올해부터 도내에서 생산되는 콩으로 원료를 대체키로 하고 이번에 영월 콩 재배 농가와 직거래를 통해 수매할 예정입니다. 헤드라인 뉴스였습니다.
네, 수년째 기업도시 주민들의 숙원이었던 일일구 안전센터가 드디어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원주 소방서는 지난 이십팔 일부터 지정면 가곡리에 신축된 기업도시 일일구 안전센터를 운영해 오고 있는데, 원주 소방서 행정지원 담당 유일수 소방경 연결해서 얘기를 좀 듣겠습니다. 전화 연결돼 있죠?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원주소방서 소방경과 유일수입니다.
네, 어, 드디어 이제 기업도시의 일일구 안전센터가 운영을 시작했는데요. 먼저 이번에 기업도시 일일구 안전센터 신설 어떻게 진행된 사업인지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네, 그저 기업도시가 그 원주시 지정면 그 가곡리 일원에 그 지식 기반형 도시로 이제 건설돼서 인구가 한 이천팔백 명 정도 이제 늘어나고, 그 이제 수도권으로 가는 그 곧 교통 요충지잖아요. 그리고 이제 제이 영동고속도로, 그다음에 서원주역, 뭐 그 전국적인 관광 명소인 그 소양강, 소금강 그 출렁다리에 이제 나오라쇼라든가 뭐 케이블카 설치, 그래서 이제 관광객이 이제 폭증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 거주 인구도 증가하고, 그다음에 관광객 등 유동 인구와 그다음에 교통량이 이제 많이 증가되고 있는데요. 여기에 맞춰서 그 이제 소방 수요, 소방 수요가 이제 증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비해서 그 재난 대응 골든타임 확보를 위해서 그 소방 인프라 구축을 위해서 저희가 그 기업 일일구 안전센터를 신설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이 몇천 명 되지 않던 기업도시 이 지정면이 인구 삼만 명이 지금 <laughs> 육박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예.
거의 뭐 한 개 군 지역이죠. 정주 인구도 많이 늘어나고 관광객도 엄청 많이 찾고 있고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일일구 아, 소방서 뭐 센터가 굉장히 좀 필요했던 그런 지역인데 완공 시기가 조금 늦어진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이 원주 소방서가 혁신도시 인근으로 이전하고 또 일일구 안전센터가 증설되는 등 원주 지역 소방청사가 전면 재배치된 셈인데 공사가 뭐 어떻게 순탄치 않았습니까? 왜 이렇게 조금 늦어졌는지요?
예, 예. 좀 그런 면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예, 이제 청사가 그 소방 소요 위주로 해서 이제 이게 좀 조정된 바는 있는데, 그 이제 무엇보다도 이제 올해 중순경인가요?
네.
그 저기 원주시 레미콘 노조 파업이 있었어요.
네. 음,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공사가 좀 중지되면서 저희 이제 신축 공사가 좀 지연돼서 조금 늦어진 면이 있습니다.
음. 아, 레미콘 파업으로 좀 늦어졌군요.
예, 예, 그게 좀 큰 원인이었습니다.
예. 네. 이번 그러면 이제 기업도시의 일일구 안전센터는 규모와 또 예산은 어느 정도 좀 들어갔는지요?
네, 좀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제 그 기업 일일구 안전센터가 그 지정면 가곡리의 한 이천여 제곱미터 부지로 이제 형성되고요.
네.
연면적이 육백, 아니, 구백육십구, 아, 구백육십구 제곱미터의 지상 이 층으로 이제 청사가 신축되는데요.
예산 같은 경우에는 그 이천십팔 년도 이월에 한 칠억 팔천만 원 투입돼서 이제 부지를 확보했고요.
음.
그다음에 도비 십사억 팔천만 원, 십이, 십이억. 그래서 총 건축비가 한 이십육, 이십육억 팔천만 원이 들었고요.
음.
저희가 이천이십 년도 작년에 그 십일월 구일 날 착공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해 그 시월 이십칠일 날 그 소방공무원이 한 이십오 명, 그리고 이제 소방차가 네 대가 배치돼서 이제 소방 업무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규모가 적지 않은 것 같아요. 일일구 안전센터는 이 소방서 기준으로 봤을 때 규모가 그럼 어느, 어느 정도라고 보면 됩니까?
예. 그 안전센터가 보통 저희가 이제 그 가시면은 그 각 지역별로 이렇게 있게 되는데요.
네.
그 이제 펌프 차량이 보통 세 대가 기본이고요.
음. 네.
보통 인원이 한 이십오 명이 기본인데 그 어떤 수요에 따라서 뭐 이렇게 좀 더 추가되는 면도 있고 좀 감소되는 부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음, 음. 뭐 인구 기준에 따라서 좀 달라집니까? 안전센터가 또 될 수 있고 소방서가 될 수도 있고.
예, 맞습니다.
네. 자, 기업 도시가 이제 개발된 지 이 년이 지났음에도 치안이나 구조 대응 시설이 좀 부족했다라는 지적이 계속 있어 왔죠. 이번 사업으로 인해서 이제 앞으로 화재에 대한 신속한 대처도 가능할 것으로 이제 생각이 되는데 기존과 달리 어떤 변화가 좀 있을까요? 안전센터가 들어서면서.
예. 그 기존에 그 저 지정면에 보면은 이제 지정 일일구 지역대라고 이제 소방공무원이 세 명, 그리고 이제 소방차 두 대로 이렇게 소규모로 해갖고 그 기업 도시하고 이제 간현 그 관광단지 일원의 그 소방 안전을 책임지고 있었는데요.
네. 네.
이번에 이제 기업 일일구 안전센터가 이제 신설되면은 그 소방공무원 같은 경우는 스물다섯 명, 그리고 이제 소방차가 네 대 이렇게 배치돼서 화재 등 그 재난에 이제 신속하게 이제 출동할 수 있고요.
음.
그다음에 이제 응급처치라든가 그 시민의 생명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특히 그 오십삼 미터 고가차, 고가 사다리차가 배치되거든요. 이거는 이제 고층 재난에, 고층 재난에 적응할 수 있는 그런 장비가 됩니다.
음, 음. 음. 예, 구층 아파트도 많이 들어서 있으니까 좀 필요한 부분이겠죠. 네.
예, 맞습니다. 예.
현재 그러면은 원주 소방서가 권역별 어떻게 좀 운영이 되고 있습니까?
아, 예. 저희 이제 소방서가 기존에는 이제 여덟 개 센터에 이제 소방공무원이 한 삼백이십 명 정도 이제 있었어요. 근데, 네, 그 명륜동의 그 명륜 일일구 안전센터하고, 그다음에 기업도시의 기업 일일구 안전센터가 이렇게 두 개 센터가 신축되면서 그 안전센터 열 개소, 그리고 구조대 한 개소, 그다음에 저희 그 소방공무원 수는 삼백사십육 명으로 이렇게 늘어났습니다.
네. 네. 어제가 바로 또 소방의 날이었어요.
<laughs> 소방의 날 또 기업도시 일일구 안전센터가 이제 들어와서 더 의미가 있을 것으로 보는데, 뭐 우리 소방관들 근무 여건이 참 열악하고 많이들 힘들다라는 얘기는 계속 전해 듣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아, 고맙습니다.
이 소방공무원 국가직 전환 이후 좀 어떤 점들이 좀 개선이 됐는지요?
예, 그, 저, 그, 저, 이제 통일된 그 지휘권, 그 뭐 아시겠지만 요걸 이제 첫 번째로 들 수 있는데요.
네.
저희가 이제 십구 년도인가요? 그 강원 동해안 그 산불, 그리고 이제 작년에 그 전국적으로 이제 확산된 코로나십구 이런 사례를 보시면은 뭐 어떤 이런 재난 상황 발생했을 때 그 전국에 있는 그 소방차하고 그다음에 그 일일구 구급대가 이제 신속하게 이제 동원돼서 일사불란하게 그 재난에 여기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체계가 가장 특별한 변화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음. 이 지방직에서 국가직 전환 이후 뭐 좀 급여는 좀 인상이 <laughs> 됐습니까? <laughs> 뭐 복지 후생 문제는 좀 어떻게 개선이 좀 됐는지요?
아, 저희 저, 예, 예, 이제 저희가 이제 전국적으로 이렇게 이제 형평성 있게 이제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요.
네.
뭐 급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공무원 보수 체계에 의해서 이제 통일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자, 일일구 기업도시 안전센터 구축으로 기업도시는 물론이고 또 지역의 소방 불균형 문제 역시 해소할 수 이제 있길 기대해 보고요. 끝으로 향후 운영 계획과 더불어서 못하신 말씀 있으시면 네, 마지막 말씀으로 듣겠습니다.
음, 네, 예, 감사합니다. 저희 저 그 원주에 그 기업 도시에는 이제 기업 일일구 센터뿐만 아니라 이제 명륜동의 그 도심권이죠. 그쪽에 이제 화재하고 뭐 구조구급, 그 안전 관련 출동과 관련해서 저희 저 명륜 일일구 안전센터가 이제 새로 신설되게 됩니다.
네.
아, 신설되었죠. 예. 근데 저희 요거 그 두 개 센터에 대한 그 개청식이 이제 올해 십일월 중순에 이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음.
이제 코로나십구 때문에 지금 행사를 축소해서 운영할 예정인데, 예, 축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예, 정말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고요. 또 우리 소방관 여러분들 항상 건강 잘 지키시면서 임무에 충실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원주소방서 행정지원 담당 유일수 소방경이었습니다.
예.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이 유튜브 다시듣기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매일 아침 강원 영서남부권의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는 케이비에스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알찬 정보, 생생한 현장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리포터 현장.
네, 지금 시각 여덟 시 사십사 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십일월 십일일은 농업인의 날인데요. 이 농업인의 날, 우리 농업인들의 축제인데 코로나십구로 인해 간단한 기념 행사를 갖는다고 하는데 이 소식 추인혜 리포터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십일일 이제 농업인의 날 맞아서 또 농업인의 날 행사가 준비되고 있다고요?
네, 오는 십일 일 오전 열한 시 농업기술센터에서 제오십팔 회 원주시 농업인의 날 기념식이 열립니다. 원주는 농업인의 날 국가기념일의 발상지인데요. 천구백육십사 년 사람은 흙에서 태어나 흙에서 살다가 흙으로 돌아간다는 농업 철학을 바탕으로 이 흙토자가 세 번 겹치는 십일월 십일일 열한 시를 원주 농업인의 날로 정했습니다. 이 한 해 농사에 농사에 대한 감사한, 감사함과 농업인들 간의 노고를 나누기 위해서 기념행사를 갖기 시작했는데 이게 천구백구십칠 년 국가기념일로 제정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이번 농업인의 날 기념행사는 코로나 이후 이 년 만에 열리는 행사인데요. 지역 농업인과 기관 단체장 백여 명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단관공원에서 삼토 제례를 지내고 열한 시에 농업기술센터에서 우수 농업인 시상식과 기념식을 실시하는데요. 행사를 진행하는 한국농촌지도자 원주시연합회 김인식 회장에게 이번 행사와 더불어서 하반기 준비 중인 행사 소식 들어봤습니다.
농민들이 서로 간의 노고와 감사를 서로 기념을 갖기 위해서 제정한 농업인의 날입니다. 쉰여덟 번째 기념행사를 하는데 원주 농업인들이 모여가지고 기념식 및 자축연을 했는데 작년 올해는 코로나십구가 발생해서 인원 제한이 있기에 올해도 광장에서 못하고 원주시 농업기술센터 대강당에서 백구십구 명이 모여서 기념식을 합니다. 제일 회 원주시 농촌지도자 가족 화합 한마당을 개최합니다. 십이월 이일 날 치악체육관에서 제일 회 원주시 농촌지도자회가 처음 있는 일 행사입니다. 꼭 우리 농촌 지도자 회원 가족분 여러분들께서는 일손을 놓으시고 이날 하루는 마음껏 즐겨주시고 정보교환도 나눠주시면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 원주시 농업인과 또 농업인 사업의 우수한 사례가 많다고요?
네, 원주시 농업기술센터는 농업진흥청이 주관하는 이천이십일 농업기술 보급혁신 우수사례 경진대회에서 우수기관에 선정되기도 했는데요. 이 대회는 농업인의 소득 증대와 사기 진작을 위해서 매년 네 개 분야에 나눠서 시상을 진행합니다. 원주시는 지역 특화 작목 육성 분야에서 딸기 육성으로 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번 농업인의 날 기념 행사에서 농업인 유공자 시상, 시상을 진행하는데요. 총 여덟 개 부문에서 스물다섯 명의 우수 농업인을 선발해 시상을 진행합니다. 올해 자랑스러운 농업인상은 시민 추천으로 수상자를 정했는데요. 신문선 씨와 안현숙 씨가 수상합니다. 행구동에서 과수원을 운영하는 신문선 씨는 가업을 이어 삼십오 년간 농업에 종사하고 있는데요. 농업진흥청에서 주최한 전국 과일 대제전에서도 복숭아 부분 우수상을 차지하기도 했고요. 안현숙 씨는 한국생활개선회 원주시 연합회장으로 원주시 대표 음식 개발, 전통 음식 연구에 힘썼습니다. 프리마켓을 운영하며 농가 소득 증진에도 힘써왔는데요. 올해의 자랑스러운 농업인 안현숙 씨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어, 제가 여성 농업인 대상을 받으니까 제가 진짜 과연 제가 이 상을 받을 수 있을까 하고 조금 부끄럽기도 하지만 온통 그 여성 농업인들을 대표해서 받는 거라 생각하고요. 이 상은 전부 여성 농업인들한테 가야 될 상인데, 예, 한 명만 추천을 하라니까 아마 저한테 돌아온 것 같습니다. 아, 보통 이제 그 남성들 위주로 농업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뭐 농기계 보급이라든가 어, 여성 농업인들을 설 수 있는 자리가 별로 없는 것 같아서 여성 농업인들이 편하게 농사를 짓고 종, 그 종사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올해 자랑스러운 농업인상, 네, 한국생활개선회 원주시 연합회장으로 활동하고 있는 안연숙님, 그리고 행구동에서 과수원을 운영하는 신문선님 두 분 축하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사실 십일월 십일일 농업인의 날은 원주에서 이제 이 행사가 처음 시작이 됐고 굉장히 좀 의미 있는 행사이기도 하지만 농업인들의 축제이거든요. 한 하루 동안은 정말 모든 농사일 손을 떼고 좀 쉴 수 있는 그런 날인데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이 삼토 페스티벌 행사는 열리지 않는다고요?
네, 삼토 페스티벌은 매년 원주에서 열리는 전국 최대 농업인 축제인데요. 작년과 올해는 코로나로 이 행사가 취소됐지만 지역 특색을 살린 다양한 콘텐츠와 이벤트가 접목된 축제로 내년 소식엔 관심 갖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원주 농업기술센터는 농업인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과 지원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농촌 일손 돕기와 농업체험교실도 운영되고 있는데요. 농업 원주 농업기술센터 홈페이지 참고하면 다양한 소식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십일일 원주 농업인의 날 행사 관련한 소식 추인의 리포터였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이 유튜브 다시듣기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매일 아침 강원 영서남부권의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는 케이비에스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네. 횡성의 구리고개 도시재생 예비사업이 최근 국토교통부에서 주관한 이천이십일 대한민국 도시재생 산업박람회에서 비즈니스 분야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횡성군 구리고개 도시재생 프로젝트 수상 소식과 활동 소식에 대해서 횡성군 도시재생지원센터 함광민 센터장 연결해서 얘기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함광민 센터장 나와 계시죠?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안녕하세요.
네. 횡성군의 구리고개라고 하는데 이 구리고개는 어디에 자리하고 있습니까? 지명입니까?
네, 그 지명이 되게, 옛 지명이 되겠고요.
예.
어, 횡성읍 들어와서 이제 그 바로 초입에 맞이하게 되는 작은 마을이 되겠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이번에 비즈니스 분야에서 우수상을 수상했다고 들었는데요.
네,
음, 먼저 횡성 도시재생사업 어떤 취지로 추진되는 사업인지 사업 취지부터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네. 그 현대 이제 많은 지역에서 노후된 주거지나 쇠퇴한 구도심을 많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횡성군 같은 경우는 횡성읍과 우천면, 어, 둔내면을 중심으로 도시재생 사업을 통해서 주거 복지를 높이고 또 뭐 일자리 창출하는 것 등을 목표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섯 개 구역 중에서 이제 구리고개 도시재생은 이제 또 한 개 사업이 되는 거죠.
네.
네. 이번에 비즈니스 분야라고 하는데 이 비즈니스 분야는 어떤 의미인가요?
음, 도시재생을 하면서 그다음에 이제 뭐 다른 국가 사업도 이제 하면서 이제 중요한 것이 국가에서 이제 예산을 받고 난 이후에 사업이 종료된 이후에 이제 지속적으로 운영 관리를 어떻게 하냐가 이제 관건이 되겠는데요.
네. 네. 아.
구리고개 같은 경우는 이제 도시재생 자생적 운영이라는 것을 주제로 어, 이제 마을회관 옆에 텃밭에 원예 작물을 재배를 하고 그것을 가지고 어, 디퓨저나 바질 페스토 등의 상품을 만든 다음에 판촉 활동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 수익을 가지고 이제 지속적으로 운영하겠다.
음. 네.
이런 과정을 이제 발표대회 때 선보였었습니다.
음. 그럼 횡성 구리고개 도시재생 프로젝트는 어떤 사업인가요?
구리고개 프로젝트의 목표는 일단 노후된 주거지, 주거 환경을 개선하는 것과 또 일자리 창출 등을 통해서 지역 활력을 좀 되찾아보겠다라는 것이고요.
네.
그래서 말씀드린 이제 원예 작물, 그다음에 상품 개발, 판촉 활동 등을 이제 실천하는 것이 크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이 횡성군 구리고개 도시재생사업으로 진행되는 사업들, 이 사업에 이제 주민, 지역 주민 참여가 특히나 두드러진다고 들었거든요. 요즘 또 도시재생 뉴딜 사업도 한창 진행되고 있는데 이거하고 어떤 차이가 좀 있습니까?
네. 음.
큰 맥락에서 차이는 없고요. 이제 관건은 저희 구리고개 같은 경우는 주민 주도 도시 재생 사업이 잘 이루어지고 있다.
네. 네.
아, 예를 들면 이제 추진하는 과정에 사실 많은 문제가 발현이 됩니다.
음.
예를 들면 구리고개 같은 경우 마을 회관을 놓고, 어, 기존의 이제 노인회분과 또 이제 도시재생 주민협의체 분들의 이제 공간 사용을 놓고 갈등이 있었는데요.
네.
어르신들을 함께 이제 모셔, 모시고 생일 잔치를 뭐 함께 하면서 이제 그런 갈등을 풀었다라든지, 또 이제 고령층이 이제 많잖아요.
음.
쇠퇴한 지역은 아무래도.
네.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제 홍보 활동도 중요한데 그게 한계가 있어서 인근에 있는 횡성 여고 등의 학생들의 협조를 얻어서 함께 영상을 촬영하고 뭐 유튜브나 이런 온라인을 통해서 홍보 활동을 펼쳤다는 것, 함께 협심해서 이제 지역 문제를 해결해 나갔다라는 것, 이런 거에 이제 좀 높이 평가될 만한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아무래도 이제 도시재생 뉴딜 사업은 하드 쪽으로 본다면 이 아, 뉴딜 사업과 이게 재생 사업은 이제 소프트 부분으로 보면 되겠군요.
네. 소프트.
그 차이가 좀, 예, 말씀을 듣고 보니까 그런 차이가 좀 있는 것 같네요.
네, 병행, 네네.
네.
네.
자, 이번 수상뿐만이 아니라 작년에는 국토부 장관상을 수상하기도 했다고 들었는데요.
네.
단계별 뭐 주요 사업 내용과 성과에 대해서도 좀 말씀해 주실까요?
네. 당시 이제 관건이 됐던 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문제점을 어떻게 해결했느냐, 그것을 주민 주도로 이제 해결이 됐느냐라는 것이었고요. 그래서 어, 일단 주민 갈등을 해결한 것, 그 다음에 인근에 있는 학교나 기관의 협력을 얻어서 어, 거버넌스를 잘 구축해서 이제 추진해 나갔다라는 것이 높게 평가를 받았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이번 횡성 구리고개 도시재생 사업으로 어떤 효과를 좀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까?
음, 일단 뭐 주거환경 개선과 또 일자리 창출에 대한 성과가 이미 어느 정도 나온 상태이고요. 물론 더 나와야겠지만, 그래서 이런 것을 토대로 예, 지역 애착심이라든지 또 공동체 의식 향상은, 향상 효과는 이제 드러나는 것으로 보이고요.
네. 네. 음, 음.
뭐 자연히 주민 삶의 질 향상으로 연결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계획으로는 언제까지 그럼 잡혀 있습니까?
어, 내년도에도 구리고개 대상으로 좀 더, 아, 이제 큰 다른 사업들을 이제 신청을 할 예정입니다. 이제 보게 되면 이제 뭐 고령층 대상으로 뿐만 아니라 청년층, 또 청소년들이 활동할 수 있는 공간, 또 골목길 정원을 통해서 어르신들이 더 쾌적하게 생활할 수 있는 주거환경 조성을 이어서 할 예정입니다.
예. 음. 네. 말씀 고맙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네, 횡성군 도시재생지원센터 한광민 센터장이었습니다. 십일월 십이일 수요일에 전해드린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라디오 다시 듣기 서비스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이용 가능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